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스트리머를 맡고 있는 큐베라고 하고요.
아, 처음에 젠지 유튜브 광고에서 빗썸과 협업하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링크를 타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젠지에 대해서는 워낙 팬이어서 잘 알고 있었고 빗썸에 대해서도 듣기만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.
Top mid 뭐 이런 식으로 여기가 top이 여기 더러우니까 보통 갑자기가 이렇게 쓸 거거든요.
이제 이번에도 빗썸에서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지원을 했다가 좋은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. 그 게임단 이런 건물에 오는 건 처음이었는데 시설도 정말 좋고 선수들이 이런 다른 곳에 신경을 안 쓰고 온전히 게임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설이구나 하는 걸 좀 보고 느꼈습니다.
어, 빗썸에서 그 공지 알림이 떠, 떠가지고 바로 참여하기 바로 눌려봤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너무 자세하게 알려줘가지고 다음에 혼자 게, 게임을 할 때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최소 인원을 투자해가지고 적이 들어온 걸 잡을 수 이제 레드팀 입장에서 어렵고 블루팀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치는 게 라인을 확실하게 밀어넣고 말리자면 나서서 굉장히 셀 수 있겠지만.
지금 현 젠지 선수분들이랑 같이 게임하는 것을 보고 되게 재밌게 느꼈고 그것 때문에 젠지한테 좀 더 팬심이 좀 더 많이 생기게 되었어요.
마지막에 선수들이랑 사진 촬영하는 게 연예인이랑 사진 찍는 느낌이고 너무 좋았습니다.
그리고 이번 기회에 젠지와 콜라보 해주셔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
엘씨케이뿐만 아니라 월즈에서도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면 좋겠고요. 좋은 결과 바라겠습니다.
젠지.
빗썸 화이팅!